LH해체 주택청 신설이 아닌 LH보존 혁신안 5월 발표를 예고한 홍남기 부총리 규탄한다. 4.7 보선을 통해 민심은 주거 양극화, 불평등 심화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꿀 것을 요구하였다. 혹시 문재인 정부와 집권당이 착각할까봐 두 자릿수 침판으로 분노의 수위도 명확화하였다. 문재인 정부와 집권당이 말로만이 아닌 실제로 4.7 보선 민심을 겸허히 받아들인다면 기간의 기득권 중심의 정책에서 국민 하위 50%를 위한 근본 정책을 수립으로 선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마땅하다. 그러나 지난 2주 동안 행보를 보면 무주택자 N포세대로 구성된 국민 하위 50%를 위한 정책은 전무하고 상위 3.7% 대상 종부세를 1% 대상 종부세로 전환하는 정책과 돈 많은 부모를 두었거나 고소득 대출 능력으로 이자 감당이 되는 상위 무주택자에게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만 난무하고 있다. 신한은행 보통사람 금융생활보고서에 따르면 자산 상위 20%의 부동산 보유액은 지난해 9억 8,584만이고 하위 20% 가구의 평균 부동산 자산은 600만 원으로 상위 20%와 하위 20% 간의 부동산 자산 격차는 164배이다. 경제활동 인구 2,814만 명 중 실업자는 122만 명이고 최저임금도 못 받는 근로자가 319만 명이다. 여성 워킹맘 812만 명의 평균 임금이 200만 원 이하이며 남성 근로자 평균 임금이 310만 원 이하이다. 국민 하위 50%는 서민 소득으로 평생 벌어도 불가능한 수억 원씩 자산 격차 현실을 만들어낸 문재인 정부의 4년간 82% 집값 폭등 정책을 원상복구하라 요구하고 있다. 올라간 집값을 몰수할 수도 없으니 국민 하위 50%인 무주택자 N포세대에게 불가능한 빚내서 집사라가 아니라 토지 공개형 정책으로 현재 소득 수준에서도 안정적인 주거 조건을 마련할 수 있는 것을 열라는 것이다. 문재인 정부와 집권당이 진심으로 반성한다면 2017년 12월 13일 임대주택 등 활성화 방안으로 집값 폭등을 촉발한 임대사업에게 주어진 특혜 당장 폐기와 주거인 집을 상품으로 변질시켜 집값을 폭등시키며 사익추구, 3대 불법, 땅 투기, 세입자 주거이전비 떼먹기, 공사비리를 체질화해온 LH를 해체하는 것이 절차 해지 우선순위로 하위 50% 국민에게 100배 사죄하는 모습을 출발한다. 그러나 오늘 LH 대책 수립 주문을 맡고 있는 홍남기 부총리는 LH 해체 후 주택청 신설로 무주택자 N포세대에게 문제 해결이 아니라 조직기능 개편, 투기 방지, 내부 통계 마련, LH 경영혁신 등 세 가지 방안에서 LH 혁신 방안을 마련하여 5월에 발표하겠다고 국민 하위 50%의 전쟁을 선포했다. 촛불 정신을 배반하고 기득권의 한 축이 되어 주거 양극화와 불평등 심화 정책을 추진해온 문재인 정부와 집권당이 4.7 보선 민심의 심판을 겪고도 계속 국민 하위 50% 무주택자 N포세대를 차별화하고 배제하는 정책을 추진한다면 더한 심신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을 알아야 한다. 문재인 정부와 집권당은 5월에 무덤을 파는 LH 보존 혁신안이 아니라 국민 하위 50%에게 희망을 주는 LH 해체와 주택청 신설안을 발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.